저희 마을에는 예전에 만들어둔 평범한 주민 번식장이 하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이 평화로운 곳을 끊임없이 좀비를 찍어내는 좀비 양성소로 개조해봤습니다. 심지어 여기서 만들어진 특수 좀비들은 레일을 타고 어디론가 자동 배송되도록 설계했는데요. 그 도착지는 바로 마포의 집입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의 원대한 계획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났다. <laughs> 가드님이 가드님 이거 설명해주세요. 이거 주민 장치에 대해서 일단 가드님의 장치니까.
네? 아유, 아유, 제 거 아니고요. 제가 발견한 건데.
<laughs> 네.
<laughs> 아유, 어떻게 잔인한 걸 제가 만드나요?
<laughs> 발견한 거죠?
자, 위에 주민 번식장이 있거든요. 거기서 자꾸 주민이 이렇게 떨어져요. 얘네끼리 막 왜 한 것 같긴 한데 몰라요. 착하면은 착하거든요.
가서 물레베터를 타고 여기서 이 주민이 이렇게 변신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자동으로. <laughs> 이걸로 뭘 할 거냐면은 마침 저기에 마포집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자동화 좀비 주민 팜을 통해서 마포집의 좀비를 엄청나게 모을 거다. 그리고 가는 길에 좀비한테 아이템을 들리거나 갑옷을 입혀버려가지고 despawn도 안 되게 하고, 활성화 레일에 카트가 지나가면 뭐 좀비가 내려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카트가 다시 돌아와서 여기서 또다시 주민을 태워서 또 돌고 이 무한 반복을 시킬 <laughs> 생각입니다.
마포에게 완벽한 파티를 선물해줬습니다.
발사기로 해야 되나요? 아이템 지어주는 거?
발사기, 발사기, 무조건 발사기. 아니.
발사기랑 깔때기. 활성화 레일까지 만들어줘. 그리고 발사기. 나나코가 최근에 나한테 발사기를 줬는데, 그치. <laughs> 발사기. 이걸 위함이었냐 나나코님?
뭐임? 무슨 반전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방금 내가 말해놓고 내가 당황했어. <laughs> 저희는 장치를 완성해봅시다.
<laughs>
한번. 가는 길에 일단 여기서 갑옷을 입혀야 돼. 일단 깔때기 이렇게 발사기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금지레일 참나무 잎을 넣는다 치고, 이렇게 했을 때 과연 주민은 템을 입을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손에 들면은 성공인데, 그래서 데리고 가서 이렇게 죽는 소리 난다. 죽고 그래서 감지를 해서 문이 열린 다음에 와서 오, 템을 줍는다. <laughs> 그치, 이거야. <laughs> 아주 좋아. 이제 이대로 마포집으로 보내면 되지 않나? 마포집으로 보냅시다 일단. 그럼 여기서 들어와서 또 이렇게 나가게. 여기서 벽이 2층까지는 이렇게 돼 있을 거니까 이렇게 다 치고, 레일이 여기서 들어와서 일로 나가. 활성화 레일이 작동을 해서 떨구는 거야. 오호호호, Let's go. 마무리를 쳐주면 그치 그치 그치. 풀도 설치를 해서 다른 몹이 스폰되지 않게 해주고요. 일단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1차 테스트 let's go. 여기서 카트가 와서 하나를 데리고 가고요. 좀비 주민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아이템을 먹고 가는 거야. 오, 좋아 좋아. 자, 오, 주민이 내리고 일단 데리고 일단 다시 카트가 돌아갑니다. 자, 쭉 갑니다. 쭉 가서 돌아와. 돌아와서 여기서 떨어진다. 그다음에 카트가 잘 이동하고 좀만 기다려볼게요. 한번 다시 주민이 올라온지. <laughs> 자, 주민이 잘 올라. 자, 다시 또 가서 <laughs> 다시 나뭇잎을 먹고 와서 내려진다 이렇게 자동으로. <laughs> 아님 성공적인데요. 그냥 너무 잘 되는데. <laughs> 자, 이제 저기를 유리벽으로 일단 막아주겠습니다. 일단 이미 무한대로 주민 좀비가 여기 이제 오긴 할 겁니다 이제. 그리고 혹시나 댓글창에 그냥 주민을 먼저 보내고 좀비를 번식시키면 되지 않을까요? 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럼 되겠네? 왜 안 그랬지? 근데 일단 낭만이 없으니까.
그렇네.
<laughs> 방금 떠올랐음 그냥.
<laughs> 아니, 계속 주민이 계속 빠져요.
<laughs> 그 카트 깨야 돼요.
그만 그만. 확실하게 테스트 완료했고 이제 마무리 좀 쳐주겠습니다 저희. 그리고 지금은 임시로 이 참나무 잎을 넣었지만 뭐야 어디야 뭐야 여기 뭐야. 가는 길에 이 또 주민이 타 죽으니까 위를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러면은 됐다. 불타 죽는 것까지 방지를 해줬고요. 자, 두구두구두구 얼굴을 공개해주세요.
따라라라.
<laughs> 자, 홍조까지 <laughs> 추가된 우리 서버 건축의 미래가 밝다.
와.
오케이. 자, 나구님 저희의 장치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발사기에서 이렇게 데리고 가요. 주민이 좀비화가 됩니다. 그럼 자동으로 나와서 갑옷을 입어요.
자동으로.
받아서.
엥? <laughs> 뭘 만든 거임?
자, 지금 잘 보시면은 신발을 끼고 있거든요. 좀비가 despawn을 방지해줍니다. 이렇게 와서 주민이 자동으로 내립니다. 그리고 이 카트가 다시 돌아오거든요. 다 보시면은 일로 들어간다 절로. 근데 이게 왜 들어갈까? 자, 좀만 기다려볼게요. 자, 다음. <laughs> 자, 다시 죽고 여기서 좀비가 돼서 다시 나와서 다시 가면 저기 이제 좀비가 계속해서 모이겠죠.
<laughs>
<laughs>
그 좀비 안 내리면 어떻게 되나요?
아, 좀비가 내려요 무조건. 활성화 레일이 있어가지고.
아, 그렇구나. 엥? 아니 잠시만, 마포집을 왜. <laughs>
<laughs> 아니 그 밑에서 버튼 눌러주시면 안 돼요? 제가 타이밍 맞게. 제 생각에 듀얼 코어 쌉 가능 이거 내가 봤을 때.
아.
지금 하나 더. 오케이. 이러면 이제 여러분들 듀얼 코어로 <laughs> 공장이 가동됩니다.
꺼도 되지 않을까?
몇 개 더? 왜냐면 다음 카트가 오고 있거든.
좀비한테 칼을 쥐어주면?
좋은데. 아, 네.
이 트랩의 제목이 뭐죠? 트랩인가요? 이것도 그냥 괴롭힘 아닌가요?
<laughs> 아니, 파티, 파티.
<laughs> 파티. 마포집의 친구들을 많이 풀어줬다 정도.
아, 아,
아 잠깐만. 아, 이게 주민이 길막해서 멈추네. 이건 좀 사고인데? 카트가 멈췄어. 일단 근데 아마 얘가 와서 정상화 될 것 같긴 한데. 씨, 그냥 멈추네.
피해야 되겠네. 오, 인기 많아?
야야야. 야야, 잠.
<laughs>
이마 도끼 들었어.
<laughs> 뭐라고요? 뭐가 온다고? 도끼가 온다고? 좀비가. 어휴, 잠깐만, 너 어떻게 어디로 나가야 되지?
어?
죽음만이 살 길이다.
<laughs> Oh my god. 이렇게 해서 나가.
오, 그렇지.
오케이, 일단은 여러분들 이게 자체가 뭔가 완성이 되긴 했어요 일단. 근데 문제가 주민 공장이 지금 딸린다. 여기까지 문제없이 잘 돼. 일단 결론적으로 봤을 때 여기 서 있기만 해도 계속 저게 생기긴 해 이게. 자, 일단 얼추 주민들을 다 갖다 박았거든요 저다가. 그래서 남은 갑옷들이 있는데 얘는 좀 아깝잖아요 이것들. 가서 다 먹여주겠습니다 이것들. 와, 많다. 일단 이제 좀 넣어주겠습니다. 어우 시끄러. 얘들아 나눠 입어라 다들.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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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손에 막 들고 있는 애들이 좀 있긴 한데 어쩔 수 없고 그거는. 무기가 좀 있는지 확인해볼게요. 한번 가서. 괜히 좀 많이 넣자. 약간 농부의 난 이런 것처럼. 가연님 들어왔다. 가연님 가연님 가연님. 저기다가 지금 제가 모아놨는데 지금 제가 그냥 도구 좀 뿌리고 있거든요 저다가.
네.
<laughs> 도구 넣어 도구 넣어. 도구를 뿌려. 얘들아 자 보급이다 보급. 어휴 왜 나와 나. <laughs> 아, 여기도 먹네? <laughs> 이게 뭐야. 어떡하지? 이제 그냥 할까요 그냥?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네, 제가 통방에 들어갈게요. 제가 지금 가연님이 통방에 지금 들어갔거든요 마포랑. 근데 제가 들어가서 그냥 자연스럽게 구라를 좀 치겠습니다. 이거 팜이 있다고 원래 평소에 하던 구라를 치면서 마포를. 너 뭐야.
아이씨. 안녕하세요 마포님.
아우 씨!
둘이 막 개못.
마포야, 근데 저 화공 한번 봐줄 수 있어요?
무슨 짓이죠?
저희 서버에 흉물이 생겼습니다. 화공을 봐주시죠.
What 흉물? 어디요?
저 나 새벽 4시에 봤거든. 저 뭐 짓는 거. 저 만들어.
진짜 진짜 개씹 흉물이네. 뭐야 저거 주민팝이야?
내 진짜.
아, 아니야.
마포 철거 좀 도와주세요 이거.
귀엽잖아.
아, 할까?
아, 뭔 거야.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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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철거해.
아, 싫어. 안 돼.
<laughs>
라이터 하나만 들고 오면 돼요 저거.
아, 미친.
야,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 이거.
부르르 부르르 파타핌이라고.
눈이 왜 사시야 근데?
<laughs> 아, 여기 주민 이제 그 완벽하게 장치가 돼 있단 말이야.
모르겠음. <laughs> 네. 맞아 맞아. 마포 이거 보실래요 한번?
뭐야?
들어오기 전에 이것도 봐봐. 이게 좀 지려. 우리가 시스템 개잘 만들어놨어. 봐봐. 여기서 카트가 이렇게 내려오거든. 이 카트가 와서 얘를 챙겨.
어허?
너 얘를 이렇게 딱 하잖아.
어.
이게 올라가서 뭐 이렇게 중 와서 여기서 얘가 죽는단 말이야. 중을 감지하고 얘를 보내.
어. 어.
보내.
보내면 어떻게 되나요?
보내면은 이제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
그 미친놈 씨.
<laughs> 이게 보내고 나면은 일단 들어와봐. <laughs>
아이 그 야, 아, 나 진짜. 아, 진공관 이어놨어 이제 내 집에다가. 아, 박물관이야 내 집이 진짜.
아니 근데 진짜
오야, 저거 뭐냐. 나 어떡하냐 진짜.
진짜
아포칼립스를 만들어놨네.
근데 진짜 역대 시즌 통틀어서 맵이 제일 징그러운 것 같아.
아, 왜 그래? 아니, 아포칼립스 보통 3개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왜 제 방에도 아포칼립스가 일어나고 있어요?
아니 이게 마포야, 이게 딱 보면은 약간 테라 모시기? 돔 안에 있는 생태계 약간 그 느낌이잖아 지금.
예.
테라리움, 테라리움.
테라리움. <laughs>
아.
나무도 있고 뭐 다 있어. 풀도 있고 꽃도 있고.
<laughs> 저 좀비들이 이상한 거 들고 있는데.
야, 좀비들은
야, 근데 장비 와저라 너?
<laughs>
어, 왔다.
어!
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야, 잠깐.
네라를 먹여, 네라를 먹여, 네라를
계란을 먹여.
야, 왜 이렇게 아파?
먹여야 돼.
왜 이렇게 아파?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네라를 먹어 주민들아.
너무 아파. 잠깐만, 잠깐만. 저기요, 저기요. 박멸 좀요. 진짜 라스니 한 대 맞을 때마다 8칸씩 따라요, 진짜.
<laughs> 개쎄. 와, 네라 곡괭이 들고 있다 주인이. 네라 갑옷 있다.
내 템! 내 템! 아, 내 템 잠깐. 야, 철거 당장 해서 제발. 철거 당장만.
어머니 죄송해요. 근데 저에게 방법이 없어요.
뭘 방법이 없어요, 미친.
셜커 상자를 줄 방법이 없어요.
경우 없는 짓을 많이 하세요.
아빠, 너네 집에서 파티가 열리는 거야.
우와, 너무 아파요, 라스 진짜. 와!
<laughs> 좀 즐겨봐.
다들 널 보고 있잖아.
아!
다들 널 보고 싶어 했어.
재밌게 즐기는.
아, 점점한다. 마포 들어올 때마다. <laughs>
와, 팬이에요.
개 아파요. 개 아파요. 야, 내 옆에 누구 내라칼 들고 있어, 뭐.
<laughs>
아! 아!
침대 깼다, 침대 깼다.
탈출하면 뭐 내 재산은요? 막아놨나요, 혹시 집을?
예. <laughs>
아하. 잠깐만, 그 방패랑 칼 하나만 줘봐.
오케이, 오케이. 너 무쌍 찍어봐. 내가 기회를 줄게.
기회가 맞아요?
아, 여기 겉날개 달았어, 겉날개.
아니 근데 저거는 안 되겠는데.
겁나게.
360도로 돌려야 돼요 방패를. 아, 근데 라스님
빨리 빨리 빨리.
방패 없다.
애를 뭘 먹였으면 저 내라 깜빡 새기고 있었는데 왜 이렇게 피가 많이 달아요?
그니까 아니 저렇게 녹을 줄 모르긴 했어 솔직히 말해서. 예.
여기 네라 투구 있거든요.
네.
저 네라투구 입은 애가 모든 네라셋을 다 입었음.
<laughs> 마포 아니야 저게?
<laughs> 저게 마포네.
마포가 열고 있다. 문을 열었다. 마포가 문을 열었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빨리 빨리 타.
와 미친 미친 저거 뭐야?
내려온다 내려온다.
<laughs>
야 이거 나름 킥인데 껴서 죽는데 애들?
뭐야 얘들 죽는다 봐. 아 모자를 씌울걸. 아쉽다.
더 나와, 잘 더 나와. 내 집에서 꺼져!
아니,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뭐 잘하고 있는데 저기?
아, 경험치 팝니다.
오!
오, 오,
새로 추가된 구리블록인가요?
아저씨, 나와요.
오,
우와! 야, 잠깐.
오,
야!
마포다 마포다. 라스님 마포.
마포다 마포 마포 있다 여기.
안 돼! 저기야, 저 템, 5분 진작에 꼈을 것 같아요.
야 마포 라스님
예?
진짜 마포.
<laughs> 겉날개도 꼈어. 마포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야, 그래, 다들 양식 좀 해봐라.
다 나오고 있어.
어, 어,
오, 오, 오,
빨리, 빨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왜?
오. <laughs> 아 까비.
오! 우와! 씨. 라스님, 저 강화된 괭이로 제 애들 대가리 후려치고 있거든요. 제가 뭐 귀농인이에요?
아니 마포야 약탈칼로 제일 죽이면은 갑옷이 3개 나오지 않을까? 내가 죽여볼게.
라스님 뭔 개소리예요.
<laughs>
야, 이거 내가 아빠 어디서 어떻게 찾냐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야, 경쟁 PVP야 뭐?
갑바가 너무 많아 바닥에.
야, 너무 많아. 아니, 구리부츠가 몇 개야 미친.
야, 파밍해 파밍해.
뭐.
마스터도 먹었다. 가자.
아니 그 무슨 시장 있잖아. 이런 시장 뭐라고 하냐 이거. 오, 야 나 많이 먹었는데 마포템을.
벼룩시장이야? 안 된다.
<laughs>
<laughs>
아, 내 집 애들 더 있네 아직. 잠깐만. 어?
뭐 셜커를 구해. 셜커를 빨리.
셜커를 구해요? 아, 그 셜커하고 나발을 일단 라이터 하나 구하면 될 것 같거든요?
<laughs>
5분 지난 거 아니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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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안 된다. 아, 저 우리 집이랑 이어져 있어가지고 안 된다.
야, 나 빈털터리야, 나 빈털터리야, 나 빈털터리야.
덜덜.
근데 라스님 그거 아시죠? 빈털터리는 잃을 게 없거든요 지금?
<laughs>
아니, 집 있잖아. 너 빈털터리 아니야.
이게 과연 집이 맞을까 이제?
이 땅이 집이야 이거?
<laughs> 템 공격.
마파 그 걔네들 이제 치료해가지고 너 주민으로 써.
<laughs>
라스님 뉴 마포 만듦.
야, 한 대 맞아. 얼마나 다냐? 우와! 미친 방금 남아요!
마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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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주워.
우와!
마포야 이걸 주워. 그걸 주워. 그렇지 그렇지.
뭘 주워 미친.
오, <laughs> 나이스.
아니 누가 마포야? 얘가 마포야?
<laughs>
그 구경만 하지 마시고 그 재산 좀 서비스 그런 거 없어요? 소방 관리 그런 거 마냥?
아니 뭐 본인 집에서 파티했는데 본인이 <laughs>
뭐야, 나 백 어택 당했어. 뭐야? 이거 어디야?
백어택 당해.
나 보이지 않는 손에게 맞았어. 애덤 스미스야?
<laughs> 보이지 않.
아, 아담 스미스 개쎄네. 신발 신었다, 신발 신었다.
신발도 정신 나가겠네.
저기 있었구나.
아.
<laughs> 풀셋이다 풀셋.
저 주민 치료하면 템 어떻게 됨?
그 라스님 뭐,
치료.
빨리 치료해.
치료하면 템 어떻게 됨?
그를 치료해.
빨리 치료.
라스님 그 사람을 먼저 치료해야죠. 저 얘는 살려봤자 아무 쓸모짝이도 없는데.
주민도 사람이야.
주민 치료하면 템 다 소멸하고.
아니에요.
<laughs>
잠깐만.
빨리 빨리 이쪽 이쪽 말씀 이쪽으로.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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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
<laughs> 자, 한번 치료해보자.
실수로 한 대 맞으면 큰일 난다.
자, 가자, 가자.
야야야, 라스님, 라스님. 그 셜컨 살아있거든요.
예.
그 운반하지 마시고 미친놈들아 그거.
<laughs> 다행이네요, 다행이네요. 철구 살아있다니.
다행이라고요? 안 다행이에요. 미친 내놔요 그만. 아 저거 어떻게 잡냐 미친. 최강 병기를 만들어놨어 얘를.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어떻게 하지? 밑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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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 없어, 뭐 없어? 이거? 아니, 물약 없어요, 물약?
내릴 수 있어요? 내릴 수 있어요?
내릴 수 있어. 아, 떨궈요, 밑으로?
떨고 떨고 그 보트째로 떨구지 마요.
아, 어떻게 떨구지, 근데 이거다가?
그 보트 내리게 하고 카트 태우고 카트 올림, 카트 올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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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또 시스템 이렇게 또 돼 있거든요, 이게. 안 올라오는데?
아이 제가 감.
아 뭐야 어딨어?
어 뭐야?
어딨어?
어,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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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디냐고!
자, 좋다.
어디냐고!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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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내 때! 뭘 몰라. 니네 보냈잖아 방금.
몰라 몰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laughs> 아, 왜 사실 밑에 내려갔어요, 이미. 아래를 잘 살펴보세요.
가자 너들 보낼게.
자, 방금 용암양동 들고 왔는데, 저 사람?
라스님, 라스님.
<laughs> 네. 오, 잠깐만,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아이 진짜 라스님 라스님 빨리 빨리 이거 좀 해주세요.
한다!
어떻게.
일단 이거부터.
한다!
<laughs>
아예 기다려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직 안 사라졌어 밑에.
한다!
기다려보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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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안돼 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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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태워.
제발 타, 제발 타.
저 누가 잡아요?
안 돼, 안 돼. 아.
안돼.
야!
우리의 원대한 계획이 사실 계획은 없었지만 이건. <laughs>
용암양동이는 반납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기 반납하세요, 이 집에다가.
근데 우리 집에다가?
<laughs>
아, 집에다 떨굴까요 그냥? 그것도 반납 아님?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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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라스님 이거 레일 철거하면 어떻게
<laughs>
네.
되나요?
아, 레일 철거요? 상관없지 않을까요?
다시 깔면 되니까 뭐.
아!
그래, 다시 깔면 돼.
개 패고 싶네 진짜.
<laughs> 봐봐, 근데 우리가 좀 작은 선물 하나 준비했어.
뭔데?
이 주민이 약간 공로상을 받아야 되거든, 이 주민이.
뭔데?
이 주민이 모든 그 좀비들을 다 어그로 끌어서 넣었어. 너가 가져 이제 이 주민을. 야!
야야야야.
근데 조심해야 될 상황이 있거든요. 팜이라는 거는 이제 계속 무한적으로 이제 가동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laughs> 이 웨이브가 올 수도 있으니까 잘 대비하세요.
아하. 아, 이웨이 뭐 레포데 아세요?
웨이브 2를 조심해. 자, 이렇게 마포의 집을 좀비 주민으로 가득 채워서 아주 시끌벅적하게 만들어줬는데요. 오늘 제 자동 좀비 배송 시스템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하이프 기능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